온자죠? 온. 안 켰어. 온자인데 오온이라고 할 때 주로 많이 쓰는 말이 온자죠. 여기 이제 그, 어, 원래는 이제 오온이 이제 반짜 스칸다라고 그래가지고 범어로는 다섯 무더기 뭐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 무더기. 근데 이거를 이제 그 불경을 번역하신 현장 스님, 네, 그분이 요 한자로 오온을 쓰기 시작했어요. 그 전에는 뭐 오음, 그 음향할 때 음자 있죠. 오음이라고 부르기도 하고, 어, 또는 모일 중자를 써서 무더기, 대중할 때 그 대중 있죠. 무더기. 응. 그래서 오, 뭐 중, 오음 막 이렇게 쓰다가 지금은 이제 오온으로 이제 정해졌죠. 네. 근데 왜 이렇게 복잡한 글자를 썼을까? 아, 참, 이, 이, 좀 이렇게 궁금하지 않으세요? 이게 글자가 뭘 뜻하는지? 오온이 색, 수, 상, 행, 식인데 이 다섯 가지를 오온이라고 그래. 왜 이 글자를 썼을까? 이, 이, 이 글자에 근데 그 어떤 이 개론서를 봐도 오온에 대한 얘기는 한없이 많아. 근데 이거의 진정한 뜻에 대한 설명은 안 나와요. 참 난감한 문제야. 그러니까 이 글자를 수없이 보지만 이게 와닿지가 않아. 제가 공부하면서 느낀 그 느낌이에요. 오온이 중요한데, 되게 중요한데 이게 뭐지? 느낌이 확 오지 않는 거야. 자, 그럼 하나씩 풀어보도록 하죠. 잠깐 여기를, 자, 이건, 이건, 이건 풀이죠, 풀.
예.
예, 초두라고 그래, 풀. 예, 요거는,
실수.
예, 실사. 예, 요거는, 요거는, 요건 따뜻한 온이에요. 잘 모르겠지만. 따뜻한 온. 예. 따뜻한 실풀, 이런 뜻이야. 예. 요 따뜻한 온은, 어, 원래는 이 그릇 명자에 이게 이제 뭐 재수할 때 숫자인가? 예, 가둘 수 이러죠. 이게 큰 어떤 그 따뜻한 물을 담궈 놓은 데에서 목욕하는 모습을 그린 거예요. 그러니까 따뜻한 물에서 목욕하면 어떻게 돼? 몸이 따뜻해진단 말이야. 그게 따뜻한 온이야. 예. 그 이게 뭘 뜻할까, 이게?
이게 와닿아요, 이게? 자, 근데 이걸 이해하기 전에 이걸 이해해야 돼. 사람이 윤회한다고 그러잖아. 윤회. 그러니까 이거를 비유할 때 전통적으로 인도에서는 무엇이 어떻게 윤회하는지를 설명하기 되게 어려워해요. 그래서 비유를 드는 게 불, 불꽃의 비유를 많이 해요. 불꽃. 불꽃은 뭔가 타면서 옮겨가잖아. 사람도 자기 존재를 태우면서 계속 하루하루 이어 살죠.
그렇죠.
그러면서 늙어.
예.
우리는 지금 태우는 거야. 그래서 한의학에서도 삼초라고 하는 그걸 태울 초자를 쓰지. 이렇게. 네. 태우는 거야. 우리는 존재는 태우면서 존재 하나가 불꽃 같은 거예요. 그게 옮겨 붙는 거야. 이거를 이제 더 확장하면 전생에서 현생으로, 현생에서 내생으로 옮겨 붙는다고 이, 이 얘기를 하는 거죠. 이 윤회 관념이에요. 전통적으로 이 불꽃, 이것이 계속 뭔가 이렇게 옮겨 붙어. 불은 뭐예요? 물질적 덩어리나 실체가 아니지. 하나의 현상이야. 연소되는 현상. 이 우리 존재도 연소한다고 생각한 거예요. 그래서 이게 오온 색수상행식 우리 이루어져 있단 말이야. 요 색수상행식 연소를 하면서 하루하루 한 찰나찰나, 전찰나에서 이 찰나로, 이 찰나, 이 찰나 이어진단 말이야. 지금 삼십 분 전에 지금 있던 존재가 지금 또 와 있잖아. 또 앞으로 또 이어진단 말이야. 그럼 어떻게? 찰나찰나 불꽃이 이렇게 탁탁탁 이렇게 타는 거야. 우리 연소되는 거야. 우리 존재가. 식을 태우고 행을 태우고 상을 태우고 수를 태우고 생을 태워서. 이게 연료야, 이게 연료. 연료라고. 자, 이제 이, 한번 이해해봐요. 그래도 이해가 안 되죠. 그래도 와닿지가 않아. 오온이 이어서 윤회하는 거야. 그럼 불꽃이란 거야. 얘가 불하고 관련된 거예요. 풀, 따뜻한 실사. 자, 우리가 불을 피울 때 어떻게 피워요?
장작.
장작 피울 때 처음부터 장작불에다가 불 피워?
장
아니.
어떻게 해요?
나무 이렇게 만들어요.
불꽃을 날려.
불꽃을 만들지. 어떻게 만들어?
막 이렇게 나무를 이렇게 해가지고.
오,
아주 가느다란 실 같은 덤불 있죠?
네.
그걸 이렇게 뭉퉁그려. 그러면 이렇게 그게 실, 솜 덩어리처럼 돼. 그래서 이것이 원래 솜 덩어리 온이야. 네? 실제 솜을 뜻하는 게 아니고 솜같이 보들보들하고 이렇게 푹신푹신한 거기다 이렇게 불 딱 붙이면 어떻게 돼? 확 붙지? 그런 걸 가지고서 이렇게 옮겨 붙이는 거야.
그걸 온이라고 한 거예요. 이 한 글자 안에 지금 얘기한 이게 다 담은 거예요, 현장에서. 엄 천재, 천재. 네. 그러니까 이렇게 딱 온자를 이해하면, 아, 나라는 존재가 이렇게 불타면서 사는구나. 네, 불타면서 사는 거야. 그래서 이 불이라고 하는 건 고하고 관련 있는 거야. 번뇌. 번뇌. 번자 이렇게 쓰죠. 잠깐만, 내가 벌써 어떻게 쓰지? 아, 이쪽에서, 여긴가?
반대. 네. 네.
맞, 맞나요? 예, 번, 번자. 예. 그러니까 머리혈에 불화야. 예. 머리가 열이 찬 거예요. 그걸 번이라고 해요. 왜? 색상식을 태우느라고 열이 막 나는 거예요. 우리 존재가 그렇게 돼 있다고.
상기돼. 상기되어 있다.
그러면 여기서 색에서 상으로, 수, 수로, 수의 상으로, 상에서 행으로, 행에서 식으로. 그럼 여기서 뭔 일이 생겨?
계속 상기되는.
뭐가 생겨? 이걸 연이라고 해요. 연. 연에서 색을 내는 수를, 수를 내는 상을, 상을 내는 생을, 행을 내는 식을. 여기 뭔 일이 생기는 거야?
불이 연결하다.
연하다는 게 뭐야? 연하다는 게.
연결하다.
어, 이어지는 거야.
뭐 불이 이어지나.
일종의 연소현상인 거야. 이렇게 이해를 하면 존재가 아, 따뜻함과 열기와 번뇌와 고와 이렇게, 이렇게 이해가 된다. 그럼 우리가 뭘 해야 될지 알게 되지. 이런 내용이 이 온자에 들어있는 거예요. 음.
불을 내려가지고.
그래서 이 온자 안에는 불꽃이 포함되어 있어요. 음. 그러니까 그 당시에 불경이 처음 번역됐을 때 요걸 읽는 사람들은 딱 보면서 아, 이런단 말이야. 지금 사람들은 어. 지금은 다 스위치 켜고 이렇게 딸깍하면 불 켜지잖아. 우리가 사는 문화나 배경이 우리를 깨, 깨달음에 이르게 하는데 되게 어려워요. 네. 이 정도로 네, 온자에 대한 어, 생각보다 재밌죠. 쉽고. 음. 네, 오늘 이 정도에서 마치도록 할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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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